뻔뻔해진 이유가 뭘까? 예, 이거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 박정희가요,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그 광복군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상하권으로 나왔는데, 상권은 이제 그 광복군 뭐 했던 분이 쓴 거예요. 한, 상권은 뭐 그럭저럭 광복군들 자기들이 겪은 이야기를 갖고 책을 썼는데, 하권은 박정희 얘기를 갖고 썼어요. 마치 박정희가 해방 전에 비밀결사 운동을 한 것처럼. 그때가 천구백육십 년대니까 박정희가 오십이 되기 전이었고, 광복했던 사람들이 시퍼렇게 살아있을 때 그런 책을 써가니까 박정희가 막 화를 냈대요. 그 지금 사람들 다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이게 나를 그 떠, 띄워주는 게 아니라 이거 욕먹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거짓말을 쓰면 어떡하냐. 그때는요, 사람들이 다 살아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컨대 누가 박정희를 저놈 옛날에 친일했다 그렇게 얘기하면 그걸 가서 <laughs> 패거나 뭐 잡아다가 이제 뚫겨 패거나 이제 그런 얘기를 못하게 만들었겠지만, 박정희가 독립운동했다 이딴 얘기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유신시대는 교과서가 흉악했지만 그 교과서 제가 그때 학교 다니지 않았습니까? 시험에 안 나와요. 선생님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긴 시험에 안 나온다 하고 안 가르쳤어요. 그래서 교과서 텍스트는 흉악하지만 교과서 수업 시간에 제대로 한번 읽어보지도 않고 그러고 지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사람들이 다 죽고 나니까 그런, 그런 책을 근거로 박정희가 독립운동 했잖아 하면서 영화도 만들어지고 뭐 황당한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전에는요, 친일한 거를 부끄러워 생각했습니다. 친일파들조차도 어? 떳떳이 얘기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친일파들 다 죽고 나니까 아, 친일이 뭐가 잘못됐는데 이거 자기 아버지 얘기를 아들 세대에 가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신문화를 받아들인 사람이야. 우리는 신문화의 아버지야. 근데 왜 우리 아버지를 친일파라고 불러? 그리고 뭐 이제 이런 식이죠. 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 뻔뻔하게 나아가는데 친일파가 왜 뻔뻔해졌냐? 그래도 되니까. 복잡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다 역사를 알고 염치를 알고 그러던 시절에는 그러질 못했는데 그런 사람들 죽고 역사를 모르는 세대들이 등장하고 그리고 계속 권력을 잡고 세상이 바뀌어도 국정교과서 만들려고 하면서 했었던 핵심이 뭡니까? 세상은 안 바뀌는 거야. 늘 까불지 마. 우리말 들으면은 밥은 먹게 해줄게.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버텼었던 거죠. 뻔뻔해도 되니까 뻔뻔했던 겁니다. 예, 이런, 예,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에 하나 베리타스에도 지금 한 이십 분 좀 넘게 들어와 계시죠.
예, 아, 아, 베리타스에도, 아이고, 예, 많이 들어오셨네요.
여기로 올리시면 됩니다.
여기도.
베이타스에 계신 분들, 예, 예, 최미숙님하고, 어, 아, 더, 더, 예, 참세상님, 보수가 있기는 했었나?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
예, 뭐 지금을 얘기하면 그런데 저는 우리나라 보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예컨대 옛날 그리고 조선이라는 나라가 참 희한한 나라예요. 보면 허점도 많아요. 저런 나라가 어떻게 오백 년을 유지했을까? 근데 조선의 선비들요? 저는 조선이 유교국가, 선비가 다스린 나라였잖아요. 선비들이 문제점도 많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원력을 갖고 오백 년을 버틸 수 있었던 그 중요한 힘이 어디 있느냐? 조선시대 선비들은요, 아니되옵니다를 외쳐요. 물론 사회가 변화했기 때문에 아니되옵니다를 하고 가도 시골에 내려가도 굶어 죽지 않거나 그래도 그 향촌 공동체에서 그래도 어떻게든 먹고 살게 해주는지 뭐 그랬을지 모르지만 사표써요. 전하 아니되옵니다. 막 심할 때는 도끼를 들고 와서 내 상소를 받아들이든지 아니면은 이 도끼로 내 목을 쳐라 하고 들어와서 하고, 그 상소문 내용 보면은요, 어우 깜짝깜짝 놀라요. 왕이 절대군주 있었다고 하지만 언론은 그때가 더 열려 있었어요. 문정왕후가 한참 세도를 지낼 때 약간 여성차별적인 뭐 언사이긴 하지만 당신은 한낱 과부에 지나지 않고, 명종은 엄마 치마폭에서 놀고 있는 한낱 철부지에 지나지 않다. 왕을 상대로 또 섭정하고 있는 대왕 대비를, 아, 왕 대, 그 대비를 상대로 그렇게 날카롭게 외칩니다. 남명 조식 선생. 그러면서 다 난해하고 어, 내려가죠. 벼슬 보죠. 이게 조선을 지탱하는 힘이었다고 생각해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아닌 건 아닌 거. 물론 그걸 너무 내세우다 보니까 당파 싸움도 하고 너무 뭐 명분 내세우고 그런지 모르지만 이런 부분은 장점이었어요. 그런데 조선, 대한민국으로 들어온 다음에 없어진 게 뭐냐? 역시 대한민국도 공부 잘하는 사람을 뽑아서 고시 봐서 쓰는데 조선시대 선비랑 다른 거예요. 관료들한테 영혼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고위 관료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참 고민스러운 지점입니다. 여러분, 사표 썼다는 정책이 마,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사표 썼다는 관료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박근혜 정권 때 교과서 갖고 그 저 국정교과서 몰아붙일 때 교육부 차관 했던 분은 학자로 있을 때는 그런 거 쓰면은 그 국정하면 안 된다라는 논문까지 썼던 양반들이에요. 교육부 관료들 중에도 얘기 듣기로는 국정한 같은 거 하면 안 되지 생각했던 사람들 많대요. 근데 아무도 사표 안 쓰고 그거 다 들어가서 해버렸죠.
사표 썼던, 쓴 관리가 없어요. 제가 그 이 얘기를 한번 하면서 어, 그 저 유홍준 선생님, 어, 선배니까 형님, 형님처럼 이제 하시는데, 그 한, 한 번 얘기했어요. 아이, 형님도 그때 사표 쓰셔야지 했더니, 야, 나는 그때 그 남대문이 불난다는 바람에 사표 쓸 수가 없었잖아. 그 수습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하여튼 그거 어느 정도 끝난 다음에 자기도 이제 바로 뭐 물러난 케이스가 됐다. 그 이제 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표 쓴 사람 하나도 없더니까, 아니야, 한 명 있었어. 해서, 아, 누가 썼어요? 나 사표 쓴 사람 못 봤는데 했더니, 방배추가 썼어. 방배추. 방배추라고 유명한 그 방동규 선생이라고 유명한 이제 그 백견 선생 따라다니는 뭐 협객이죠. 협객이고 뭐 나쁘게 얘기하면 깡패 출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이 아니 그 저 우리나라에서 주먹으로는 최고 가는 양반인데, 주먹으로도 최고지만 또 이 구라가 최고예요. 사실은 삼 대 구라라고 하는데 거기에 그 방배추가 들어가죠. 방구라가. 어, 방구라가 들어, 어, 들어가는 그런 분인데, 이분이 사표를 썼다는 거예요. 아니, 저 형님 무슨 사표를 써요? 그 이분이 무슨 공직에 임명됐다고 했더니, 야, 그 저, 어, 자기가 문화재 청장을 할 때 경복궁 해설사에 임명했다는 거예요. 그게 뭔데 했더니, 야, 노인네들 그 취업시키는 게 있는데 이분이 나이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워낙 구라빨이 좋으니까 말을 아주 재밌게 잘 하니까 아주 인기 해설사였어. 그런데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이분이 그거 사표를 냈다. 그걸 대한민국 공직, 외부 공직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유일하게 사표 냈는데, 조선이 버틸 수 있었던 중요한 힘인데, 난 대한민국이 그 이 관료제가 참 문제인데요. 지금 민주화 이후에 한국 민주주의가 발전하느냐 못하느냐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관료제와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법농단 사태, 사법 엘리트 관료들의 문제 아닙니까? 사법개혁은 사법 관료들의 개혁이고요. 국방개혁은 국방 엘리트 개혁이고요. 검찰개혁은 검찰 관료 개혁이고요. 정보개혁은, 국정원 개혁은 정보 관료 개혁이고요. 교육개혁은 교육관료 개혁이고요. 모든 개혁이 다 그런 그 관료주의의 문제와 봉착해 있습니다. 지금 그 아까도 시작 시간에 시작할 무렵에 말씀드렸었지만 문재인 정부가 지지율 조금 떨어지니까 관료들한테 포로가 됐어요. 노무현 정부도 관료들한테 포로가 됐었고요. 문재인 정부는 그래도 가공이 있었잖아요. 그 말씀 아세요? 어공, 늘공, 가공. 우리 지금 정부에 들어간 사람들이 어쩌다 공무원이 됐다고 어공이에요. 가공은 뭐냐면 가끔 공무원이 된 사람들. 노무현 정부 때 공무원 하다가 물러났다가 다시 문재인 정부에 들어간 사람이 가공이죠. 그런데 진짜 공무원은 늘 공, 늘 항상 공무원이었던 사람들. 근데 대한민국의 주인이 누구인가요? 대한민국의 주인이 우리 주인이 국민 맞습니까?
국민 맞나요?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거 맞나요? 저는 대한민국의 민주화의 정도가 우리가 비록 박근혜 끌어내리고 국정농단 세력 끌어내렸지만 아직 그 단계에 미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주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공무원인 것 같아요. 관료 집단인 것 같아요. 그 관료 집단들의 철밥통 체제. 이걸 깨지 못하면 재벌개혁도 없고 언론개혁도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대부분의 개혁은 관료의 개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 이 관료 집단의 영혼 없는 그 관료 집단을 그대로 한 사람들, 대한민국의 관료체제, 조선시대의 관료체제가 어그러진 게 일제시대로 들어오면서 이민족에게 복종을 했었던, 그러면서 영혼이 있으면 안 되죠. 영혼 없는 관료들의 지배체제가 구축이 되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관료로 들어가면서, 조선시대에는 선비였지만 책임은 있어요. 그런데 관료는 책임을 안 져요. 복지부동 무사한 일 그거 아닙니까? 그리고 관료들이 제일 잘하는 게 면피 아닙니까? 책임져야 할 일이 있으면 위원회 만들고, 어, 위원회 만들어서 널리 의견을 수렵해서 관료들 마음대로 정책을 집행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에서 저는 민주화에 이제 삼 기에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일 기에서 군사독재 체제와 싸웠고, 이 기에는 반민주화에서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을 거쳐서 지금 문재인 정권까지 왔는데, 이제 관료, 이제 삼 기에 들어간다면 제대로 된 개혁을 통해서, 각 분야의 제대로 된 개혁을 통해서 관료와의 개혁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국에 오늘 심각하게 다루진 못했지만 한국의 지금 현재 보수의 실체는 지금 가시적으로 보이는 그, 저, 교회, 대형교회 태극기 부대만이 아니죠. 실제 한국에서의 그 보수의 실체 중핵에는 관료 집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네, 이명박 십오 년 받으면은 보석허가 나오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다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교도소 의료 시스템이 어떤지 모르지만 하여튼 지금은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그 웬만한 병이면은 그거는 그, 그 교도소 의료 시스템으로 할 수 있고, 이번에도 보석을 할 때 건강상의 이유는 집어넣지 않더라고요. 그거는 언제든지 다시 이번에 재판에서 실형이 구여, 선고가 되면은 법정 구속을 시킬 수 있다 하는 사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지금 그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민주주의는 리더십 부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최근 권력 누수를 보면 방치하는 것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은 입법, 사법, 행정부가 대통령에게 개기는 작금의 현상을 치유하는 리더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개기기 때문에 좋은 대통령을 뽑아도 개혁이 안 돼서 우리가 촛불을 또 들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인데요. 어, 뭐 아직 그 지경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좀 대통령이 조금 더 과단성 있게, 문재인 대통령은 역대 어느 대통령보다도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도 좋은 분이었지만 인간적으로 참 그 이렇게 만나 뵀을 때 전달되는 느낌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뭐 저도 김대중 대통령은 직접 뵙지 못했고 노무현 대통령 뭐 몇 번 뵙고 그 문재인 대통령도 몇 번 뵀습니다만 느낌이 참 좋아요. 그 보통 그 어디서 만나기 참 힘든 좋은 분이죠. 근데 아, 그 안타까울 때가 많죠. 조금 더 과단성 있게 밀고 내려 나가셔야 하는데, 근데 노무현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평소에도 보면은 얼마나 과단성 있던 분입니까? 그런데 제대로 못하는 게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힘, 힘든 자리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입법부가 개긴다고 했는데 뭐 입법부 개기는 거는 여당이 개기는 것도 있지만 백이십 석을 갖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버티고 있는데 참 방법이 마땅치 않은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사월 혁명 때 국회 해산했습니다. 임기가 이 년 남아있는데 그 국회가 내각 책임제 개헌 법안 만들어 놓고 해산했어요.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 끝난 다음에도 임기가 거의 이 년, 일 년 반 넘게 남아있었는데도 새 헌법 만들고 국회 해산하고 새 총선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국회가 탄핵을 하는 바람에 새 국회를 못 만들었죠. 사실은 새 국회 만들었어야 해요. 촛불 항쟁을 촛불 혁명으로 승화시켰어야 하는데 그걸 못했습니다. 그러고 새로 대통령 뽑은 다음에 한 달 안에 모든 개혁을 다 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촛불의 힘이 남아있었을 때 그걸 못해버렸어요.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고 이렇게 갔는데 제가 그 이천십팔 년 초에, 그러니까 새 정부 들어서고 한 칠, 팔 개월밖에 안 지났으니까 일 년도 안 됐을 때요. 이천십팔 년 초에 기자하고 국회의원 보좌관, 아, 청와대에 있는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얼핏 지나가는 말로. 아, 이제 정부가 관료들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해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지금 새 정부 들어선 지 얼마나 됐고 아직 일 년도 안 됐고 힘이 막강할 텐데. 그런데 딱 관료들이 눈치를 채는 거죠. 제가 김수영 시인한테 미안하지만 김수영 시인이 쓴 풀, 아 뭔가 정말 좋은 시 같은데 어딘가 찜찜했어요. 이게 민중을 위해서 한 게 맞나 싶었는데 저는 요새 풀을 재해석할 때 거기다 관료를 넣어보니까 딱 들어봤더라고요. 바람보다 먼저 눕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아, 이 관료들은 눈치가 짱이에요. 대한민국 관료가 지배하는 나라에서 이 관료, 아까 말씀드린 그 관료제 문제 연장해서 얘기합니다만 사실 이 리더십에 개기는 거죠. 사법부는 사법부대로 사법 엘리트들이 우리가 사법부의 주인이라고. 우리가 그런 삼권 분립을 왜 합니까? 정말 국민 주권을 실현시키기 위한 장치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고용을 한 관료들인데 관료가 자기들이 주인인 줄 알고 있는 거죠. 촛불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됐습니다. 저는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식, 직접 민주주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선 다음번 총선을 잘 치러야 돼요. 다음번 총선에서 무조건 자유한국당을 영남 자민련 수준으로 찌그러뜨려야 합니다. 사실 지금 자유한국당이 하고 있는 거 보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바꿔서 생각하면은 잘 모르겠어요. 너무 민주당이 죽을 쓰고 있으니까, 민심을 못 잇고 있으니까. 뭔가 제대로 해보라고 지, 지원을 해줬는데 제대로 못해서 지지율이 빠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지율이 빠진다고 관료들이 만들어 놓은 정책 갖고서 그렇게 잘 보려고 하면 그건 이쪽 저쪽한테 다 잘 보이는 중간을 가려고 하다가 결국은 이쪽한테도 뺨맞고 저쪽한테 걷어차이는, 산토끼 집토끼 다 잡으려고 하다가 집토끼마저 잃어버리는 거예요. 과단성 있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돌아갔던 산토끼도 돌아올 겁니다. 그거는 민중들이 지지해주고 거기에다가 정권을, 권력을 잡고 있고 책임을 맡고 있는 분들이 민중을 믿고, 누굴 믿어야 합니까? 민중을 믿어야지. 믿을 게 뭐가 있습니까? 민중을 믿고 헌법을 믿어야죠. 법이 정한 권한 하에서. 그리고요, 국회가 막혀 있다고 치지만요, 대한민국 시행령 공화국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시행령 갖고 할 수 있는 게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국회 핑계만 대지 마시고 행정부가 할 수 있는 과당성 있게 밀고 나가십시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선거에서 정치적인 책임을 지시면 됩니다. 지금 남은 일 년 동안에 과단성 있는 개혁을 통해서, 그 개혁을 통해서 승부를 보세요. 자유한국당의 실책으로 자살, 자유한국당의 자살골로 득점하실 생각을 마시고 우리의 찬스, 그건 국민들이 밀어줄 겁니다. 그 개기는 리더십을 그놈들을 개과천선시켜서 개기지 못하게 만드는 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역사적으로 그런 사례는 없습니다.
권한을 가진 사람이 힘을 믿고서 밀고 나갈 때, 그때 국민들의 지지하에서 그들의 개기기, 도전, 그런 것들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